오랜만에 시합 온 것도 좋은데 제가 가르치고 있는 회원분들이 같이 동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런 기회가 조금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농구를 열심히 하고 싶어 하셨는데
몸을 계속 꾸준히 만들고 운동을 해야 제가 가르치는데 민폐가 아닐 거라 생각해서 계속 동호회 분들도 찾아다니면서 시합도 하고 계속 몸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먼저 요청이 오신 거죠? 케이저라는 팀에서.
네, 케이져 여기 동현이 형님께서 연락을 주셔서 같이 연습하는 거 어떠냐 해서 시간이 돼서 맞춰왔습니다. 여기 케이저가 제가 사는 곳과 근처고, 그리고 여기 형님께서 저한테 잘 해주셔서 연습하게도 도와주시고 해서 또 이렇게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다른 동호회에서도 연습 경기 원하시면 어디든 가나요?
아, 네, 언제든지 가죠. 저는 시간만 맞으면 어디든지 가고 싶은데 연락이 안 옵니다. 연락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에 오신 거죠?
오늘 케이저라는 동호회 팀이 저희랑 이제 연습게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희 성인반 분들하고 같이 팀을 좀 꾸려가지고 왔습니다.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또 이제 천기범 선생님이나 손홍준 선생님한테 레슨을 받고 있는데 성인반 분들이 얼마나 또 발전을 하셨는지 보고 여기서도 저희끼리 지도하면서 시합하려고 같이 오게 됐습니다.
성인반 하시는데 좀 어떠세요?
천기범 코치님께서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코치님의 역량을 저희가 좀 못 따라간 것 같아서 그래서 나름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오늘도 좀 즐겁게 농구 한번 해보려고 참석하게 됐습니다.
오늘 어떻게 목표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팀 플레이에 폐를 끼치지 말자는 게 목표고요. 가능하면 천기범 코치님한테 배웠던 스킬을 하나라도 한번 써볼 수 있으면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천기범 선생님 수업하시는데 좀 가장 좋으신 점이 있어요?
장점은 설명을 되게 친절하게 잘해주세요. 저희가 아무래도 선수 출신이 아니다 보니까 취미 삼아 농구를 해왔고 그러다가 이제 제대로 기술 스킬을 한번 배워보기 시작하는데 그게 이제 잘 이해가 안 될 때는 반복적으로 직접 시범도 보여주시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고요. 그리고 좀 잘 어렵다 싶으면 조금 더 낮은 레벨의 설명도 해주시고 좀 잘 되면 더 높은 스킬도 알려주시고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문어점에서 성인반 수업하시잖아요. 가르쳐주셨던 분들이랑 같이 연습 경기에 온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제가 이제 잘난 척도 많이 하고 수업하면서 잘 못하실 때마다 조금 막 어쨌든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하게 됐는데 막상 제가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 입장이고 조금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오늘 몇 골 넣으실 거예요?
골이요? 100골! <laughs> 셋둘 어때? 수비. 셋둘이 날 것 같아. 왜냐면 우리 대표반 아이들 연습시킬 겸 우리가 먼저 해보는 거지.
못 넣었어야 되는데. 못 넣었어야 재밌는데. 물 먹고 올게요.
으헤이!
쏴야 돼, 쏴야 돼.
상이야, 밀어줘. 아이야네. 한 명 동안 수비. 그래서 네, 이런 속공 뛰는 건 매치 무조건 잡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못 지키는 거예요, 이 팀 다.